예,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격국론을 강의를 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오늘 두 번째예요. 이게 뭐냐면 3권의 1장에서요. 논생극이에요. 뭐를 생하고 극하느냐 하면 용신이에요, 용신. 그럼 여기서 주어가 빠진 거죠. 용신을 생하고 극하는 경우에 선과 후가 있다. 자리에 따라서. 예, 자리에 따라서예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길흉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월령용신이죠. 월령에서 용신을 잡는 거예요. 배이사주. 사주와 그 용신을 잡아놓고 사주와 짝을 한번 맞춰보자. 배합을 맞춰보자. 진실로, 예, 매 글자마다 생하고 극하는 것이 나눠진다. 길흉으로서. 그러나 이렇게 이와 같은 생극제화가 있는 경우도 선후지간이 있다. 그래서 반드시 나눈다. 길흉이. 이게 무슨 소리뇨? 길격에서요. 예, 길격에서 극하는 용신이 선에 있고 구하는 용신이 뒤에 있으면 초년운은 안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심효첨 선생이요. 그리고 후운에는 그래도 괜찮을 것이다. 뒤후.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것에서 제 말씀이에요. 이것에서는 사주 자체를 보고 결정하는 것이다. 즉 선이란 연월에 투출하고 후란 시에 있는 거예요. 일지는 안 치고요. 그래서 만약 정관이요. 정관이 동시에 어떻게 됐어요? 재성과 상관이 천간으로 투출했다 라고 하면 이것도 선후가 있다는 거예요. 정관격에서요. 가령 갑에 관을 쓰는데 유관을 써요. 그러면 정이 앞서고 무토가 후면 결국은 재성이 뭐야? 재성으로서 뭐예요? 상관을 풀어줘야 되는데 그러나 불능기다는 거예요. 왜? 이게 상관이 벌써 앞에 와 있으니까. 후운에는 그러나 반드시 결국 뭔가 있다. 그러나 선이 앞이, 만약 무가 앞이고 정이 뒤라면 관이 재성을 만나는 것으로서 괜찮은데 뒤에는 상관이 파하니까, 즉 운노상으로는 저 윗상 위에서 운은 조금 괜찮을지 모르지만 끝내 무결국, 좋은 결과는 없고 자식도 역시 어려울 것이다 라고 해서 시주에 있는 것은 결국은 안 좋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렇게 있든지 이렇게 있으면 나중엔 그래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은 안 좋고요. 그렇게 되는지 모르지만 저는 제가 이제 뭐예요? 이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또 이때는 이땐 괜찮았다가 후운에 가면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계세요. 뭐 낙원 씨가 또 얘기를 해놨지만 더 이상 얘기할 거 없고요. 두 번째, 인수격이에요. 저 위에는 정관격이겠죠. 탐재괴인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탐재괴인이란 뭐냐면 재성이 지나치게 많아서 인성이 깨지는 거예요. 선후가 다르다. 만약 갑영의 자인, 이 자월에 태어났으면 인수격이죠. 이거 보세요. 재성이 먼저고 계수가 뒤에 있으면 어떻게 되냐. 즉 부자는 될 수가 없다. 초순 조금 만경, 뒤늦게는 조금 괜찮을 것이다 라고 해서 이게 탐재괴인이 되는 사주예요. 예. 만약 계수가 앞이고 기토가 뒤에라면 만경도 역시 채 볼 것이 없다. 탐재괴인이 되죠. 이것도요. 인성을 안 보는 거예요. 예. 이 부흥자의 부잣집 아들의 사주를 이렇게 풀었는데 이게 바로 인수격이죠. 예, 인수격에서 재성이요. 사실은 여기 앞에 있죠. 그러든 저러든 이건 재다신약사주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됐든 목을 우선 써야 돼요. 금이 이렇게 지금 많으니까. 금토, 이 사주 좀 보세요. 자, 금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요. 토가 두 개예요. 그리고 유일하게 도와주는 것이란 뭐예요? 예, 갑목만 있죠. 그러니까 이건 분명히 얘기해서 사주는 목이 용신일 것이다. 인수가 용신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재성이 많죠. 탐재괴인이 되는 거예요. 재성괴인하고 있죠. 예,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난번에 했어요. 자, 오늘은 3번만 하겠습니다. 식신격에 대해서만 얘기할게요. 자, 식신격에서 재성이 있고요. 그리고 효, 이건 뭐예요? 편인이죠. 병투했어요. 같이 투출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선호가 다르다. 어떻게 되냐면 만약 임수가 앞이고요. 갑목이 뒤라면 식신이에요. 그러면 또 내지는 제가 설명을 잘못했어요. 임수가요. 만약 식신을 쓴다. 갑목을 쓰는 거예요. 예, 이건 지지에 월지에서 투출한 게 무엇이냐 하면 이게 갑목이 투출한 거예요. 예. <coughs> 그러면 무슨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죠. 예, 매돌에 태어나면 이렇게 갑목이 투출하고 하는 거예요. 갑목이 여튼 갑목을 쓰겠다는 거예요. 천간으로요. 경금이 앞이고요. 병화가 뒤면 어떻게 되냐? 만년후는 반드시 형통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경금 때문에 안 좋을 거죠. 그 경 역시 부귀하고요. 귀함을 바라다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병화가 앞이고요. 경금이 뒤에 있다면 만후는 늦은 후는 어떻게 필담, 이 담은 뭐예요? 아무런 맞다가리 없는 그냥 담백한, 그러니까 증류수, 예, 증류수가 이 담자를 쓰는 거예요. 예, 물을 끓여서 증류를 받아 먹으면 아무 맛이 없잖아요. 이게 담담하다. 부기 역시 양공, 둘 다 다 헛것이다 라는 것이죠. 예. 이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헛거다. 그러나 뭐 그렇게 이 나머지 글자도 다 봐야지. 예, 그렇게 뭐 여러분 심효첨 선생 말씀과 같이만 들을 수는 없죠. 그런데 다행인 것은요, 서라고가 아주 자세하게 적천수에 있는 명조를 갖다가 쓰고 있어요. 한번 봅시다. 이게 이제 서라고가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식신생재를 해요. 그런데 효인은 탈식을 하게 돼 있죠. 그리고 효는 탈식을 하고요. 인수는 상관을 눌러주죠. 그러니까 병이 된다. 식상생재하는 데에선 인수가 있으면 병이 되는 거죠. 효인이 앞에 있고요. 식상이 생하는 것이 뒤에 있다면, 이거 제자 두 가지 제는 아니네요. 요 제자는요, 생제자죠. 재물제자죠. 제가 컴퓨터를 그냥 무심결에 쳐서 그래요. 네, 이 제자죠. 식신생재가 뒤에 있다면, 즉 효인은 앞에서부터니까요. 효인은 인성은 자생, 일원을 생하죠. 일원을 생하고요. 일원이 왕해지니까 설수, 예, 수기를 빼이죠. 더불어 인수가 왕함으로써 용재, 재성도 쓸 수 있다. 용식상한다. 동시, 같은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수가 앞에 있으면서 일간을 도와주고 그 다음에 식상으로 빼주라. 그러면 좋다. 격이 부기격이 될 수 있다. 근데 대체로 식상으로 다 가면서 재지로 가는 게 좋다는 거예요. 재성은 능히 인수나 편인을 제하고요. 뭘 보호하냐? 식상을 보호하죠. 만약 병화인 재성이 없을 때는 바로 즉 유병이요 무약이다. 약이 없다 라는 뜻이에요. 이게 적천수 진가장에 있는 거래요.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예, 경금이요 탈식을 하그런데 식신을 지금 여기 탈식을 하려고 그러죠. 이게 식신이니까요. 무재, 재성이 없으면 구흥할 게 없죠. 재성이 없어서요. 재성이란 건 뭐예요? 병화잖아요. 그 궁이 없다. 행운에서 재지로 흐르면은 그래도 비록 가 하나에 하나 둘은 그러니까 화운으로 흐르면요, 구하는 게 있을 수 있겠지만 종래는 꺼리는 것은 원국에 재성이 없는 바람에 일지 신혼, 이거 지금 대운이 잘못 적힌 거예요. 이 사람이요. 지금 신혼에 이르려면 경금이 득지해서 이게 여명장에 있는 거예요. 진가장이에요. 경금이 득지를 해갖고 어떻게 되냐. 즉 난만구, 구함을 끌어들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참열 적천수 4권의 진가장에 있다라고 했어요. 산은 곧 무재지병, 재성이 없어서 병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지금 이 <coughs> 인수를 막아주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 지금 이게 그러나 수체 화토영조예요. 예, 그래서 불용하니까 수를 중심으로 해서요. 목수, 그러니까 수를 중심으로 해서요. 금수, 목을 쓰는 사주예요. 그런데 이거는 금을 쓰지 못하죠. 목을 쓰는 사주입니다. 예. 그래서 화는 일단 원천적으로 이 사주에 없어요. 예, 그래서 수체 화토영조인데 화가 없고 토도 없어요. 저 진토는 자진수고 그래서 못 쓰고요. 즉 만약 병이 앞에 있고 경이 뒤에 있다라고 치면은 곧 처음서부터는 수발이 되나 끝내는 피재탈이라고 해서 마름질할 제자예요. 결국은 탈재를 당한다라는 거죠. 부기 양궁이다. 부와 기가 둘 다 다 고하다. 세력 소위 반드시 그렇게 이루게 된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만약 여일조라고 해서 이 사례명조 또 하나를 여자 사주를 하나 끌어들였어요. 이 사주도 적천수 여명장에 있는 사주입니다. 이것도요. 정미, 이민, 을묘, 기묘라고 해서 이 사주는 정임 한목을 해서요. 목 화목격이 됐어요. 이건 특수격이에요. 이 기토 하나만 살았는데 저 목이 강하니까 저 기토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목 화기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주를요, 대운을 또 적천수 징의에선 잘못 적어놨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여명장에서 웅년생이니까 어떻게 해요? 순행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 묘, 진, 사, 오, 미 해서 그래도 한 40년. 그리고 그 다음에 신유, 신대운에 잘못된 사주예요. 목 화기격이니까요. 목으로 화했으니까 이 목을 거역하는 금운이 들어오면 이 사주는 끝이 나는 사주죠. 예. 화격은 다 그래요. 화격은 다 그 화한 신에 생하든지 설하는 신이 와야 되고요. 그 나머지 이 화격을 극하는 오행이 오면 그냥 인생이 종이 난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누가 설명한 거냐 하면은 설하고가 설명한 거예요. 그러면 설하고가 설명한 것과 임철초 선생이 설명한 것을 이따 빼드릴게요. 을목신앙해요? 예, 맞습니다. 정화 설기하고요. 예, 서 정화로서 위용신을 삼겠다라고 했는데 삼긴 삼는 거예요. 목화기격이면 뭐부터 써요? 수목화 쓰는 거예요. 예.
임수일병 아니에요. 병이 아니에요. 똑같아요. 기토 재지, 재수를 해서 약이 됐다라는 거예요. 애석하게도 정임 합화 목을 해서 거수남미, 물을 제하는 것이 비록 아름답긴 하지만 거화, 화를 제하면 불상의, 마땅치가 않다라는 거죠. 용신은 연에 있는데 피손, 이렇게 합을 해서 손해가 났다라고 해요. 그럴 때 대운에서 기다리면 돼요. 고로 출신 한미, 요거는 어디서 따왔냐? 철조 선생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기토 제시의 위구, 저 천만에요. 저 못 씁니다. 절대 기토 쓸 수 없어요. 고로 방부 흥가, 이게 무슨 소리예요? 방부 흥가라는 것은 남편을 도와서 집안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여명장이니까요. 자사개미, 자식들도 계속 이어서 아름다웠다. 운행 남방 득지, 이건 남방으로 흐르고 있어요. 그런데 대운은 잘못 만들어 놨어요. 복택, 유장, 더욱 길었다. 남녀 일례, 남녀가 똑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열, 적천수, 징이, 권육이에요. 여명장이라고 그랬죠. 이 적천수는요, 아마 6장까지 있나 봐요. 아니, 권육까지 있나 봐요. 그러나 저희 적천수 천미는요, 4권으로 끝납니다. 자, 그러면 아이고, 아래에는요. 자, 아래는 <coughs> 이 똑같은 명조인데요. 적천수 천미에서 임철조님의 설명이다라는 거예요. 이게 목화기격이에요. 사례명조 303번이에요. 지금 제가 적천수를 몇 번째까지 하냐면 343번을 했군요. 그러면 여명장이 이제 지났다는 뜻이죠. 네, 어디죠? 303번이니까 여명장이 아주 깁니다. 예, 요겁니다. 303번. 정리 이민, 을묘, 기묘. 요거예요. 징이는 대운 잘못됨. 징이에서는 대운을요, 이걸 역운으로 써놨어요. 남명으로 치고서 음년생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명장이거든요. 여자 사주의 음년생은요, 예, 순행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순행을 합니다. 이 사주는요. 그래도 남명으로 해서 역행을 해도 아마 이 신대운이 들어오나 봐요. 예. 들어오겠죠. 뭐 인해서 끝나니까요. 그러면 역행을 하면 수금으로 흐르니까요. 예. 수운도 좋아요. 이 사주는요. 화목격이라. 예. 수목화를 쓴다니까요. 예. 그래서 수운도 좋고요. 목운도 좋아요. 목화운은, 그럼 이 사주가 더 길게 운을 따르죠. 예. 이 사주는 금세 인월에 태어났으니까 수운을 금세 바라보는데, 이 사주는 20년을 징이보다 더 오래 살죠. 예. 더 복을 많이 받죠.
네. 임시와 그랬어요. 춘목 33, 이거 빽빽할 삼자입니다. 춘목이 아주 왕지극이라 왕한 것이 극에 다다랐어요. 극왕종주오행이에요. 시간의 기토는 무군에서요. 예, 이 정화로서 위부 남편을 삼는다라는 거예요. 정임합지해서 그것을 오히려 술을 제거함으로써 오히려 아름답다고 하는 거예요. 화목불이 목으로서 화한 건 마땅치 않지만 이게 이제 정화요. 그러나 소위 출신이 요렇게 해서 비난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희기 운이 어떻게 따르냐, 남방 화지운으로 흐르고 있죠. 예, 그래서 좋았어요. 부단 이거 보세요. 뭐뿐만 아니라 방부흥가, 예, 남편을 도와서 집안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이 또한 자식 영다, 자식도 역시 많았다. 수지신운, 예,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임수 봉생이 저 임수 생을 만나서 딱 막히는 거예요. 차여전조, 아마 앞에 명조는 302번일 거예요. 불급전조, 앞에 명조보다는 못하다라고 했네요. 차저적, 행운에서 불배, 거역하지는 않았지만 고로 승지, 그것보다는 좀 낫다. 그럼으로써 즉 뭔 소리를 하냐, 이거, 즉 호명, 명호는 불여운호. 예, 이거 늘 철초 선생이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명호는, 예, 명이 좋은 것은 운 좋은 것만 못하다. 운이 좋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녀 개연이라, 남녀가 모두 다 그렇다. 어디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요걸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요. 이 소리 싹 빼버렸잖아요. 임철조는요. 예. 설화고는요. 또 앞조 이런 거 다 빼버리고요. 앞에 명조한 보다 낫다든지 이런 거를, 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전부 다 임철초 선생이 뭘 좀 얘기한 것은 싹 빼버려요. 예, 그리고 자기가 한 거 마냥 살짝 돌려치고요. 그렇게 하는 것이 설화고의 아주 좀 비열함 이런 게 있죠. 예, 그래서 원래 남의 논문을 증주를 하든 무엇을 하든 그 증주 원주자의 뜻을 충분히 따라서 해야 돼요. 잘못된 것도 이건 왜 이렇게 해서 잘못됐다라고 해야지 은근히 표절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표절식으로 가면 안 된다 라는 것이죠. <coughs> 자, 시간도 됐고요. 아, 이거 303번 배드릴까요? 예. 아, 또 앞에 것도 하나 있긴 있는데 이거 하나 배드릴까요? 아, 진가절에서 하나 배드릴게요.
여기 이거네요. 예, 진가장. 이거 맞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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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지금 임수는 괜찮아요, 사실은요. 자, 보세요. 이 사주가 수가체예요. 왜? 자진수국하고요. 경금이 있고요. 그래서 이걸 이 임자 일이고요. 그러니까 이걸 뭘 써야 돼요? 화토를 써야 돼요. 화토를 써야 되는데 이 토는 못 쓰겠다라는 거예요. 무토 하나 가지고. 왜? 이 노래 위에 올라앉아서. 그러니까 뭐예요? 수를 중심으로 해서 뭐를 쓴다? 금수 목 중에서 뭘 쓴다? 목을 용신으로 쓰겠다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목을 쓰니까 화운도 좋죠. 예, 여기까지 좋고요. 이 신운이 되면 이 사주는 큰일 납니다. 예, 남자 44세요. 진가장에서 있네요. 그리고 사람명조 303번이죠. 예. 네. 예, 예, 이제 거의 이제 다 운이 될 대로 됐어요. 57세. 예, 지금 넘어와 있군요. 무토대운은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나 62세 정도 되면 이 신운이 되면 이 사주는 끝나는 사주죠. 인신충에. 여탄 이 사주는 뭐예요? 또 그리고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세자충왕 왕자발. 예, 왕한 신이 발끈한다는 거예요. 들어오는 신이 금이라고 아무리 해도 이 목이 너무 강해서 금 이빨이 빠지죠. 예, 나무의 이빨이, 아니, 낫의 이빨이 빠지죠. 저거 도끼로 가서 펠라고 해도 도끼 이빨 빠지는 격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세자충왕 왕자 발이에요. 예, 쇠한 것이 왕한 것을 충하면 곧 어떻게 된다? 왕한 것이 발끈해서 발을 낸다 라는 뜻이죠. 예, 오늘 강의는 이렇게 해서 식신격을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은 칠살격 가지고 진도가 나가야 되겠네요. 예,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